사회적 도덕과 윤리 실천은 교회만의 책임이 아니라 모든 사회단체나 국가들의 책무이기도 합니다. 국가나 사회 안에 이와 같은 비윤리적, 비도덕적 사회 문제들이 많이 남아있는 원인은 크리스토퍼 라이트의 주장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지 않고 복음 전도에 우선하였기 때문은 결코 아닙니다. 또한 이 사회적 책임들이 담당해야 하는 문제들은 하나하나가 고도의 전문성과 거의 무제한의 헌신과 노력들을 요구하는 문제들입니다. 복음전도에 부름받고 훈련받은 선교사들이 복음전도를 하면서도 용이하게 동시에 감당할 수 있는 문제가 결코 아닌 것입니다. 복음전도를 제대로 할 여력이 없을 정도로 시간, 노력, 책임을 필요로 하는 영역입니다. 선교적 사명을 가진 성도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복음전도를 우선하지 못하는 것은 대단히 비성경적입니다. 예수님과 사도들은 복음전도 당시 사회적 책임을 부르는 사회 문제들이 산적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혼 구원을 위한 복음 전도를 우선하였고, 또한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도 복음 전도의 명령을 내려서 그들이 복음 전도를 통한 영혼 구원을 우선하게 하였습니다. 목회자들과 선교사들이 성경을 충실히 따라 복음 전도에 우선하며 성경적, 선교적 책임을 다하는 것에 대하여 미혹적인 성경 구절을 근거로 제시하며 비판하고, 목회자들과 선교사들은 사회적 책임을 감당해야 마땅하고 사회적 책임을 감당하지 않고 복음 전도에만 전념하는 것은 비성경적이고 예수님 가르침에 어긋나는 것이라는 국제 로잔의 총체적 선교 주장은 성경적 선교를 중대하게 훼손할 수 있는 주장들인 것입니다.